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티티카카 라이프 피팔 에이치디 모델의 거의 매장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튜닝을 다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wheelset과 그리고 단수죠. 기존의 라이프 피팔 에이치디 모델은 팔 단 구동기를 쓰고 팔 단의 사공육 wheelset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튜닝을 한 거는 시마노 십 단 데오레 rear derailleur와 shifter, 그리고 십 단 카세트, 사오일 휠 사이즈, 거기서도 이제 경량 wheelset과 그리고 슈발베 원 타이어를 장착을 해봤습니다. 안장은 쿠션감도 있고 전립선 안장 형태로 된 필럭스 안장을 장착을 해봤고요. 밝은 전조등과 그리고 탄탄한 휴대폰 거치대를 장착을 해봤습니다. 뒤쪽도 역시 밝은 전, 후미등을 한번 장착을 해봤고요. 물통 케이지는 토픽의 modular 케이지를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페달 또한 포인트를 주기 위해 바로 oil slick 컬러의 약간 작은 페달을 또 장착을 해봤고요. 마지막은 내구성을 위해서 조금 더 상급 모델의 스탠드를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높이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금액대는 계산해본 결과 팔십만 원 후반대가 나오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튜닝을 거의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금액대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팔십만 원대에도 불구하고 시마노 데오레 십 단 rear derailleur와 변속 시프터, 그리고 경량 wheelset과 슈발베 원 테널 타이어, 시마노 엠티 이공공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간 걸 감안하면은 팔십만 원대도 꽤 가성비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특히 옛날 비접이식 미니벨로를 타셨던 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튜닝일 것 같아요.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미니벨로인 것 같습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티티카카 라이프 피팔 에이치디 아니죠, 라이프 피텐 에이치디 모델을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